전북특별자치도 부안군에 자리한 부안상설시장은 오랜 역사를 지닌 지역 대표 전통시장입니다. 이곳은 부안읍의 중심부에 위치하여 주민들의 일상생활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죠. 상설시장 기능과 함께 매월 끝자리가 삼 일과 팔 일인 날에는 오 일장이 함께 열려 더욱 활기를 띱니다. 시장 내부는 다양한 구역으로 나뉘어 방문객들에게 다채로운 상품을 제공하는데요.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서해안 청정해역에서 갓 잡아 올린 싱싱한 수산물 코너입니다. 꽃게, 주꾸미, 갑오징어 등 제철 해산물은 물론 품질 좋은 젓갈과 건어물도 풍부하게 구비되어 있어요. 또한 부안의 비옥한 땅에서 자란 각종 채소와 과일, 곡류 등 지역 농산물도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. 의류와 신발, 생활에 필요한 잡화류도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죠. 이곳의 풍요는 바다와 갯벌, 너른 들녘을 품은 부안의 자연이 주는 넉넉한 선물 그 자체로 다가오네요. 변화하는 시대에도 전통시장의 가치를 지키며 부안의 오늘을 만들어가는 이곳의 역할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. 부안의 진짜 매력을 느끼고 싶다면 부안상설시장에서 그 답을 찾아보시길 권합니다.